안녕하세요. 성경 듣고 잠자리기도 마흔아홉 번째 밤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분은 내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므로 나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 속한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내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예수의 제자들 중 몇몇이 서로 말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그들이 또 말했습니다. 무슨 뜻으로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셨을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이것에 대해 묻고 싶어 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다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할 것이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슬퍼하게 될 것이나 너희의 슬픔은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인이 출산할 때는 걱정에 잠기게 된다. 진통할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기가 태어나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 너희도 이와 같다. 너희가 지금은 슬퍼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볼 때는 너희가 기뻐할 것이요. 또 너희 기쁨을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어떤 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러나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지금까지는 내가 이것을 비유로 말했지만 더 이상 비유로 말하지 않고 내 아버지에 대해 분명하게 말할 때가 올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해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아버지께서는 너희를 친히 사랑하신다. 아버지께서 너희를 친히 사랑하시는 것은 너희가 나를 사랑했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왔음을 믿었기 때문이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이 세상에 왔다가 이제 다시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그러자 예수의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주께서 비유를 들지 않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니 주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어느 누구의 질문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을 저희가 알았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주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이제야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흩어져 각자 집으로 돌아갈 때가 오고 있고 또 이미 왔다. 너희는 나를 버려두고 모두 떠나갈 것이다. 그러나 나는 혼자 있는 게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가 이 세상에서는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겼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고 또 이렇게 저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소망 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 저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온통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만 주님 안에서의 평안을 깊이 경험한 사람은 결코 세상의 소리에 두려워하거나 겁을 내지 않습니다. 주님의 품속이 얼마나 따뜻하고 든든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어디임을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소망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결코 지치지 않을 것이고 결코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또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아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오신 보혜사 성령님으로 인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매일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고 훈련할 것들을 훈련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훌륭해지고 하나님 안에서 더 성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의 경험 속에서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을 학교에 보내시고 인생의 그 학교에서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게 하시고 또 두려움과 걱정을 경험할 때 우리가 피난처가 있고 우리가 가서 힘을 얻을 곳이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품속입니다. 하나님의 품속으로 들어가 기도하고 힘을 얻는 이 일을 우리 친구들이 이 잠자리 기도를 통해서 깊이 경험하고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품 안에서 언제나 기쁨을 경험하고 평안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제자들은 이 땅에서의 그 예수님의 육신이, 육체가 없어질까봐 두려워하고 겁냈고, 그리고 정말 제자들이 두려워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 육체가 땅에서 십자가로 죽게 되는 그 슬프고 놀라운 경험들 하게 됐지만, 주님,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정말 영원히 죽지 않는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하나님은 저희들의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으로 오셔서 그 하나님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래서 영원히 저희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불안하지도 걱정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오신 하나님은 결코 떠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깊이 잠들게 하시고 또 깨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